아, 저기 낚시하시는 분들 계시네요. 요 한번 가보려고 했었는데 이 동네는 조그만하고 이제 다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아서 그냥 다시 살살 걸어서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 아까 아마 다시 시간 본다는 게 확인 못했네요. 보자. 잠깐 한번 볼까요? 시간 한번 확인해 볼게요. 11시 11분입니다. 낚시, 오늘은 좀 낚시가 잘 되나 모르겠네요. 자, 살 걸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신발이 젖어서 발바닥이 막 시원하네요. 무릎 쑤시고. <laughs> 4학년. 아, 저기, 제 생각에는 저기, 제가 그 부처님 이제 선하고 있는 저게 망부석인 것 같습니다. 제가 여인이라고 말했던 건 아닌 것 같고, 둘 중에 하나인가? 정확하지 않네요. <laughs> 제가 봤던 그 장면의 그 모습이 아니라서 정확하게 판단하기 힘드네요. 어쨌든 그랬다는 거. 펜션도 있네요. 저기 한바다 펜션 예약문의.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예약해 보십시오. 섬에서 하루 자고 나오는 것도 좋아요. 막 밤에 별이 그냥, 야, 좋습니다. 쏟아져, 쏟아져. 이거 물통 보여요. 엄청 크죠. 여기 이제 물통이 이렇게 큰 이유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섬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요. 보통 물통이 커요. 저 집에 지금 물통이 몇 개나 있어. 그러니까 물을 제한급수라서 여름에는 막 단수되고 그러거든요. 섬마다 달라요. 이렇게 멀리 있는 섬들은 단수될 수도, 달 때도 있어요. 그래서 물통에다가 물을 많이 담아 놓습니다. 저기 봐, 물통이 지금 3개나 있죠. 저 집에. 물 이제 안 나올 때를 대비해서 많이 이제 담아 놓습니다. 동피랑도, 와, 동피랑도 2020년도인가? 그때까지 제한급수였어. 제한급수. 와, 대박이죠.
<laughs> 제한급수. 제한급수가 뭐냐? 이게 우리는 제한급수 이런 말 모르는 분도 꽤 계실 거예요. 제한급수. 통영에서도, 야, 육지에서 제한급수 하는 동피랑밖에 없었습니다. 동피랑만. 제한급수가 뭐냐면은, 시간을 정해놓고 그때만 물을 이제 보내주는 거야. 요즘에 이제 직수라고 얘기하죠. 근데 이제 직수로 이제 얼마 전에 바뀌었습니다. 와, 그게 한 2년 전인가 그렇습니다. 야, 놀랍죠? <laughs> 야, 동피랑이 그런 동네입니다. 진짜. 와. 제가 <laughs> 이런 얘기하면 또, 아, 이거 공무원이 보면 안 되는데, 아, <laughs> 뭐냐면은, 통영에 있죠. 동피랑이, 통영, 딱 통영하면 사람들이 동피랑이랑 케이블카 이렇게 많이 얘기하거든요. 근데 또 수치적으로 따지면은 동피랑에 방문하는 사람이 통영에서 제일 많거든요. 관광객에 따졌을 때. 근데 케이블카는 이제 수익이 많이 올라오죠. 그냥 동피랑은 그냥 와서 구경만 하는데, 어쨌든 이제 관광객들이 와서 구경하는 숫자로 봤을 때는 동피랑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케이블카보다 더 많거든요. 사람들을 <laughs> 와서 구경하는 거. 요거는 수치적으로 이제 증명된 겁니다. <laughs> 그런데 불구하고, 통영시나 거기서 하는 거 보면은 늘 그냥 서피랑 항남동 막 이런데 막 돈을 막 그냥, 와, 저봐, 저봐. 좋다. 돈을 막 써. 막 써. <laughs> 막 써, 막! 그런데 이제, 미미하다는 거. 돈 쓰는 거 비해 이제, 사람들이 가서 즐기는 거는 참 미미하다는 거. 안타깝죠. 동피랑에는, 쓰긴 써. 한 1, 2년마다 이제 벽화축제 한다고 1억 써요. 이야, 나 진짜 좀 안타깝죠. 축제 하는데 그것도 2년마다 하는 축제인데 1억을 지원금으로 줘요. 그거 받고 벽화축제 2년마다 하는데 이 관광객이 1년에 한 번 30만씩 오거든요. 300만, 300만씩 오는데 1억밖에 지원 안 하는 이 안타까운 현실. 그러면서 막 다른 축제나 다른 동네에 막 돈 막, 진짜 몇십억씩 쓰는, 야, 그 돈 좀 떼서 동피랑 벽화축제 할 때 좀 주지. 와, 약간 동피랑에 대한 그 잘남에 대한 시기가 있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저는 이제 타지에서 온 사람이니까 그런 걸 이제 느낄 수 있죠. 약간 그런 것도 있어. 제가 보니까 그래 그래. 요런 얘기는 너무 깊게 하지 맙시다. <laughs> 나 찍힐지도 몰라. <laughs> 자, 푸틴 욕하는 게 나 차라리. 야, 그래 너 푸틴 왜 아직도 안 죽었지? 어이씨, 푸틴 그냥 코로나 왜 안 걸렸어?
이제 이런 얘기하면 이제 푸틴 이제 추종자들이 이 새끼 저거 뭐야 그러면서 그럴 건데. <laughs> 아이고, 내가 그러면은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푸틴 추종자도 미친 푸틴이라고 그냥. <laughs> 다 같이 코로나 걸려서 죽었으면 좋겠다고 제가 마리아님한테 오늘 밤에 자기 전에 기도해야겠습니다. 와, 숨차네요. 야, 비 오고 자, 좋습니다. 산뜻해, 산뜻해. 아니, 아까 그 잠깐 동피랑 그 벽화축제 예산 얘기하면서 잠깐 좀 들떴습니다. 들뜬 게 아니라 흥분했습니다. <laughs> 야, 축제하는데 예산이 1억이 뭐예요, 진짜. 와, 부끄럽지 않습니까? 야, <laughs> 차차 좋아지기를 바라겠습니다. <laughs> 그 사람이 그죠. 300만, 500만씩 이렇게 구경 오는 명소 관광지인데 전국적으로. 야, 이 사실을, 야, 참, 아, 부끄럽다. 이 문화예술의 도시 맞습니까? 이거 통영. 야, 나 진짜. 내가 통영 신사 이렇게 안 하는 게 영국 신사 해야겠다. 에이씨. <laughs> 바꿔, 바꿔, 바꿔. <laughs> 하여튼 뭐 영국도 뭐, 아유, 에이, 에이. 그냥 동피랑 신사 해야겠습니다. 그냥 그게 좋네. 아, 힘듭니다. 잠깐. 야, 이 4학년이라서 이 육체적인 그 느낌을 알 수 있네요. 근데 기분이 좋아서 지금, 야, 인지능력이 떨어지고 이제 또 활동적이고 희망 찾아지는, 잠깐 좀 쉬었다가 다시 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평지로 나와서 다시 촬영 시작합니다. 여전히 영국 신사의 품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통영신사, 통영신사. 좋죠. 이 느낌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자꾸 촬영으로 남겨놓고 싶습니다. 빗소리 들으면서 걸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흔치 않습니다. 일단 비 온다고 하면은 이제 잘 안 가니까요. 그죠?
저도 아마 아침부터 비가 온다 그랬으면 아마 출발 안 했을 수도 몰라요. 근데 10시, 11시쯤 오고 이제 오후에 그치는 그런 예보였거든요. 그래서 아마 조금 오다 말겠지 하고 왔죠. <laughs> 근데 이제 요 정도 비 오는 거는 좋습니다. 적당하게 살 걸으면서 빗소리 듣고 이 연화도의 풍경을 보고 좋네요. 요거 썸네일 하나 만들어야겠습니다. 길이 예쁘고 좋네요. 빗소리도 들리고. 저기 낚시하는 데인가 봅니다. 네, 평지는 걸을 때 괜찮으니까 좀 촬영했다가 좀 오르막길 올라갈 때 제가 막 숨차고 그러니까 좀 말하면 힘들거든요. 좀 치웠다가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어때요? 좋아요? 운치 있네요. 이렇게 이제 다니는 게 이제 쉽지 않습니다. 비 오는 날 이렇게. 산뜻한 기분. 이 공기를 그냥 간직했다가 그러나에다가 확 풀어놓고 싶네요. 까마귀, 까마귀. 어허. 까마귀 안 났다, 까마귀. 여러분 까마귀 보면은 복이 있답니다. 자, 보세요. 한때 저 뭐예요 또 까마귀 뭐 까마귀가 무슨 뭐 어디에 좋다고 해서 까마귀 하도 많이 잡아서. <laughs> 야, 여기 봐요, 이거. 이 동백나무 봐요. 엄청나죠? 와, 진짜 크다. 와, 동백나무 이렇게 크게 클 수 있군요. 와, 와. <laughs> 야, 까마귀가 빛깔이 좋네요.
가서 이제 우도 구경 한 바퀴 하고 하면 딱 5시 배 타면 되겠네요. 시간은 넉넉하겠습니다. 자, 깜짝 출연. 짠. 자, 영국 신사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산 쓰고. <laughs> 저기 가서 뭐 좀 먹어야겠습니다. 허기지네요. 식당 가서 좀 사 먹어야겠습니다. 핫바로는 안 되네요. 그리고 오늘 또 촬영도 많이 해서, 말을 많이 해서 더 힘드네요. 아, 힘든 게 아니라 허기집니다. 배가 조금 고프네요. 이럴 때 먹으면 뭐든 맛있죠, 그냥. <laughs> 바다 백리길 걷는 이 느낌. 야, 이 파릇파릇한 나뭇잎들 보소, 하늘 보소, 이 빗길 보소. 좋죠. 이 여유로움, 행복함. 아, 갈 때 나 자전거 타고 가야 되는데. 자전거 <laughs> 타고 갔거든, 아침에. 아, 자전거 두고 오려고 하다가, 아, 타고 갈까 말까 말까 고민하다가 타고 갔거든요. 갈 때 자전거 타고 가야 되는데, 깜빡하면 비 온다고 그냥 버리고 갈지도 몰라. <laughs> 아, 그 저번에 이제 그 제가 비진도 갈 때, 그 여객선 터미널 이제 간이 건물에서 했었잖아요. 그 이제 다 지어서 본 건물로 이제 이전했더라고요. 아침 좀 찍으려고 하다가 깜빡했네요. 괜찮습니다. 뭐 다음에 또 찍으면 되니까.
매물 등장. 연화도에 땅 사실 분 연락 주세요. <laughs> 저기 아까 전에 갔다 왔던 보도감이 있네요. 연화사도 여기 있는데, 가는 길에 갈 수 있으면 한번 가보죠. 이제 4학년이라서 근데 체력이 좀 저질이네, 저질 진짜. 아유, 저질 체력. <laughs> 좋죠. 야, 지금 바다랑 하늘이랑 지금 거의 하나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조만간 합체하는 거 아닌가 막. 이거 보니까 자꾸 또 그 생각이 나네. 수위가 조금씩 높아지고 있다는 거. <laughs> 야, 좋구나. 장화도 하나 구입해 할까? 요즘에 그 장화 말고 그런 것도 팔더라고요. 그 신발에 이렇게 고무장갑처럼 끼우는 신발 장갑처럼 이렇게 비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로 해서 그러니까 신발을 싹 싸더라고요. 그럼 비 안 들어오게. 그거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휴대하기도 편하고, 그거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거의 이제 SNS 보다가 그 광고 본 것 같아요. 그거 한번 찾아봐야겠다. 그래서 갖고 다니다가 이제 신발 안 젖게, 발 안 젖게. 지금 이제 신발 젖고 양발 축축하고 그냥 시원한 느낌입니다. 무릎 좀 아프고. <laughs> 4학년, 아유, 4학년. <laughs> 4학년 티내네. 일단 길이 평화로워서 이렇게 탁 오른쪽으로 봐도 바다, 왼쪽으로 봐도 바다, 봐도 봐도 바다.
꽃도 좀 피어 있고, 나무는 왜 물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물들어 있고, 흠이라는 건 이제 오르막길이라는 거야. <laughs> 자, 인생은 언제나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이 있죠. 오늘 이렇게 계속 이제 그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면서 계속 살살 찍어 봐야겠습니다. 연화도는 이거 한 제가 보니까 6시간 정도 찍겠네요. 그냥 찍어서 그냥 쭉 올려야겠어요. <laughs> 그냥 쪼개서 그냥 쭉 올려야겠어요. 20분, 30분 단위로. <laughs> 나중에 제가 보고 싶을 때 한번 봐야겠습니다. 비 오는 날 가면 탁 이런 감성 충만한, 촉촉한 이 가슴을 느껴요.